뭐라고, 뭐라고 해놨어요?
뭐예요?
한문을 써놨어요.
수사배 장난 만년이라고.
예, 미려적 고랑. 예, 여성의 얼굴이 됐네요.
그러니까 얼굴
음, 미인도네.
음.
이야,
음.
누구를 생각하면서 하는데?
<laughs> 아, 예.
너무 좋다.
박정남, 박정남.
음.
이야,
작가님 작품 설명해 주세요.
음.
미인도부터.
<laughs>
미인도가 대표작이죠.
예.
음, 맞다.
이 작품은 그
음, 음,
몽골 쪽에서는 그 결혼 전에 그 아리따운 여성들을 표현을 하는 글이 미래적 고랑이에요.
음. 음,
그래서 그 글씨를 이용을 해서 여성의 얼굴을 이렇게 두상을 만드는 거죠.
음. 여기 한문 글씨를 다 집어넣네.
네.
상형자 형태로, 그죠?
예, 예.
미,
응, 응,
려,
여, 적, 고,
응, 응, 응,
고,
랑.
응, 그러니까.
랑, 예, 예.
이걸로 미인의 얼굴이 되죠.
응, 응. 그러니까 그러면서 얼굴도 다 나오고.
네.
응. 되게 재밌다, 저것도.
어디서 봐도 저걸 딱 보면 이제 풍가 김병옥 명인님 생각이 나는 거죠.
응, 응. 그러니까. 창살에다가 너무 잘 어울리신데.
뒤에 찰쌀
이게, 예.
어, 어떻게 만드셨는지.
이거는 그 작가가, 원 작가가 석전 황옥 선생 글이에요. 그래서 대부분 아호를 자기 태어난 동네, 고향 그쪽 이름을 따가지고 아호를 쓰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성내면 석전마을에 사는 황옥이라는 분이 이 우리나라에서 악필의 대가거든요. 그분이 이 글씨를 쓴, 썼는데 그분 글씨가 아주 대한민국에서 유명한 글씨죠. 네. 그 글씨를 이 서각을 하는 과정에서 사진으로 찍든 뭐를 하든 하면 그걸 그대로 옮길 수 있어요.
음.
원형을 훼손하지 않고 그대로 옮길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여기에 이제 양각으로 새겼죠. 여덟 폭. 실제 크기 그대로 옮겨놓은 거예요. 이건 죽나무로 테두리는 이렇게 목공예 작품식으로 했고, 이 안에는 그 수입목이에요. 알마시카, 알마시카 나무인데, 알마시카 나무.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잘 새겨져요.
아,
그래서 네, 알마시카 나무에다가
결이, 결이 다 마- 예, 그 맞는 게 다 있나 봐요. 어, 그죠? 어떤 거는 결이 수직, 일자로만 돼 있어서 막 좀,
이 나무에다가 서각을 한다면, 그림각을 한다면 어려워요. 결이 안 좋아요. 근데 줄 때 은행나무거든요. 은행나무 같은 것도 여성분들이 이거 작업할 때 많이 써요.
음, 약한가 보구나.
힘 살살 줘도 내가 원하는 대로 좋아요.
여기 근데 지금 저기 바꿨어요? 이게 이길 수 있나? 나 액자 또 두 개나 깨졌는데.
지금 이기고 있네요. 저기 떨어져, 떨어져 가지고.
그러다가 깨 떨어져서 깨져.
예.
아니, 이 액자도 떨어져가지고,
조금 강한 걸로 교체를 해야 조금 약해.
어, 저기 레일이 약해요. 저기가.
음.
조심 한 번씩 잘 확인해야 돼. 이거 액자 두 개나 깨져버렸어. 그러니까 작은 거는 괜찮은데 삼십 퍼센트짜리가 무거운 애가 깨져버려 떨어져버려.
얘 떨어져서 쪼개질 일은 없을 거예요.
그게 또 쪼개질 일은 없어.
예, 이거를 베서 펴서 판지를 만들어서 또 이게 건조되는 과정에서 뒤집어져 버리잖아요. 틀어져. 그래서 한 장 놓고 가해장에 놓고 또 놓고 또 놓고 이게 싸서 삼 년은, 삼 년은 건조를 시켜야 그 중에서 또 갈라져 버린 경우는 못 쓰고.
그래서 이영근 선생님 막 이렇게 쟁여놨구나.
예.
음.
그래가지고 그 중에서 잘 한 걸 골라 쓰는 거예요.
대나무에다 그랬네.
음, 음.
저건 힘들었겠다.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이거요?
음.
그렇지 않아요.
괜찮아요?
음. 이거 단양에 쓰면 뭐라 할까요? 같은 그런 용도로 해놓은 것인데, 아, 여기다 이걸 새겨놓으면 괜찮겠는데 싶어서 사다가. 근데 얘도 대나무가 강할 것 같잖아요, 표면이. 근데 그렇지 않아요.
껍질이 얇잖아요.
예, 뜰하고 망치를 펴면은 이것도 내가 원하는 대로, 아니, 잘, 잘 새겨져요.
깨져버려? 금 까버려? 잘 돼요? 아.
그러니까 나무로 된 것은 어느 나무나 다 재료로 쓸 수 있어요. 이거는
대나무도 오래된 걸 해야지 제대로 갈라져 버려.
귀여운 호돌이. 귀엽다, 호랑이가.
호랑이.
귀여워. 아기 호랑이.
이렇게 생김새는 봐도 수, 수컷 호랑이죠?
아.
그렇죠.
암컷 하나야겠네.
네, 가져오네.
이쁜 엄마 호랑이.
<laughs>
튼튼한 호랑이.
좀 힘이 있죠, 글씨가.
글씨가 뭔가 예사롭지 않아.
예.
글씨를 직접 쓰셨냐? 그게 제일 궁금하시네. 새기는 거는 직접 하셨을 텐데 글씨까지 직접 썼냐?
그랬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laughs>
저 불심은 누구 쓰고였어요?
예?
하관수 쓰고?
아니요.
아니요?
예, 잘 모르시는 분이에요.
아, 아.
외, 외국 분이에요. 하관 선생님 글씨를, 하관 선생님 글씨는 여기에 넣죠.
작품은 있어요, 여기에?
그 작품들이 뭐 정자나 뭐 그런 쪽에 많이 새겨져 있기 때문에 그 들고 못 오잖아요.
응, 아, 응.
예.
그쵸, 그쵸.
이 작품은 그 벽화를 누가 그려놨는데 벽화가 수명이 있잖아요. 탈색되잖아요.
음.
그래서 거진 다 탈색이 돼가지고 좀 아까워 그림이. 그래서 한 컷씩 찍어가지고 이 쭉나무거든요. 쭉나무 안에다가 다 그랬어요. 근데 이 쭉나무의 특성상 이게 아무리 샌딩을 해도 이렇게 막 곰보가 져요. 평면이 안 돼.
아.
깨끗하게 평면이 돼야 되는데 평면이
근데 그게 매력인 것 같은데요.
그래요?
음.
<laughs> 얼굴이 잘 표현이 잘 안 됐잖아요.
그게 이제 아니 근데 그게 질감이 훨씬 더 어, 그
음.
표정으로 보는.
작품 그렇지 표정으로.
이게 지금 벽화에 한, 한 장면, 한 장면, 한 장면 이렇게 합해놓은 거예요?
그렇죠.
이야, 대단하시다.
그분들을 다 모셔왔습니다.
진짜, 어, 진짜 이렇게 펼쳐져 있는 거를 이렇게.
<laughs> 예, 예.
그니까 너무 좋다.
이야, 선생님, 진짜 아이디어 너무 좋으시다.
이쪽은 이렇게 글씨를, 글씨를 새겨 넣는 것은 이 나무가 느티나무거든요. 느티나무가 가장 나무 결이 예뻐요. 그래서 그 나무 결을 살려야 되잖아요. 이걸 전부 파내버리면 좀 그렇죠. 멋스러움을 없애버리는 거잖아요, 인위적으로. 그래서 글씨를 파내요. 새겨, 글씨를 새기면 이렇게 새긴 거는 이제 음각이라고 해요.
응, 응.
음각. 저쪽에 돌아가면 글씨가 튀어나온 작품이 있어요.
튀어나온 양각.
양각. 또 음양각이라고 해서 이걸 들어가면 들어가고 튀어나오게 하는 그 기법도 있고.
응. 내려가지. 응.
이렇게 원을 그렸더니 사람들이 원불교를 <laughs> 원불교를 온다 그래요.
원불교. <laughs> 맞아요. 딱 원불교 형상으로 거의
예. 그래서 누구한테 원을 그리면 원불교에서는 이 끝이 닿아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음.
그랬더니 닿아야 된다라고.
다 해야 돼요.
예.
원불교는 다 해야 돼.
예.
근데 보이지 않게 닿은 느낌이잖아. <laughs> 사실은.
예. 예.
그, 그 빌공짜를 상형화로 담고 있는 그런 느낌도 드네요.
둥글둥글 살아라 그거 아니에요?
둥글둥글 살아라. 변하지 않게.
네.
응? 아,
여기 한 번도 안 보셨죠? 카우벨 연주하시는 연주자. 여기는 이제 한마음 밴드라고 선생님 그 봉사활동 하시는 그 단장님.
아, 밴드 네. 맞습니다. 홍보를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네, 제가 피디니까.
홍보가 제일 중요해요, 진짜. 교장 선생님은 어제 서울에 있다고 얘기 들었는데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익히 알고 있었지만, 예, 이게 또 밖에 나오니까 빛이 나네요.
그래요?
이천, 이천 이렇게 이렇게 저 이렇게 힘들게 만들었어요.
그 선생님 손이 심심하니까 이렇게 잡고 가는 거예요. 손이 심심해서 잡고 가는 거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쩐지 빛이 나더라 했다. 빛이 나더라고.
영어 정식 인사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두 분은 장례식장 다녀오세요?
엄마, 뭔 소리야?
검은색, 검은색을 입고 왔어요.
아니, 갑자기 빛이 나서 봤니까 그분이 오셨어.
너무 튀면 안 되니까.
이야.
나 때문에 온 건 아니고 백이상 때문에 왔죠.
사모님 너무 멋있다.
아, 정말.
백, 백이상 때문에 왔어요.
알죠.
나 때문에 온 거 아니에요.
공연입니다. 야, 정말.
이거 정리 좀 안 해줘.
그냥 이것이 멋있나 봐요.
글씨는 직접 쓴 거예요.
가져갔어요.
일단 선생님 개인 전시회 너무 축하드리고요. 그 예, 부족하지만 아무쪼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축하 메시지.
축하 메시지요. 우리 재능 많으신 김병옥 명인님 전시 진짜 진짜 축하드리고요. 좀 이따 음악회는 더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laughs>